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2장 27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2장 27절에서 28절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고백하면서 함께 봉독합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네, 우리 금요일 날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성경의 인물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 또 우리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믿음의 성도님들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그를 통해서 떠나라 하셨고 가라 하셨고 또 말씀을 의지하며 걸어가는 그 아브라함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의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나눴고요. 지난주에는 평범한 인생의 삶에 살았던 이삭, 그런데 그 평범함이 평범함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비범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이삭의 모습이죠. 여러분, 하루하루 삶이 일상 속에 평범한 그런 삶일지라도 그곳에서 비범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해에 농사 지었더니 몇 배요? 100배의 축복이 돼. 창대하고 거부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 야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 야곱은 만남과 변화에 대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변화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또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은 천국 가셨지만 한국에 대표하는 이 시대 최고의 지성인이었던 이어령 장관을 우리는 잘 압니다. 초대 문화부 장관이었기도 했고 학문과 지식 중심으로 해서 그가 알고 있는 모든 걸 총동원해서 무엇을 했느냐 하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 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라는 걸 기독교를 부인하면서 살아왔던 우리 이어령 장관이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가 그의 사랑하는 딸이 결혼을 하면서 실패하고 또 암을 걸리고 또 손주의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또 사랑하는 딸이 실명이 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딸이 고통과 신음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아버지로서 할 수 없는 그러한 한계에 부딪히는 거죠. 그 한계 속에서 신음하면서 고통 속에 있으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또 문화부 장관으로서 지식과 학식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인정받을 때는 나름대로의 갖고 있었던 어떤 프라이드가 있었을 텐데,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딸이 죽음 앞에 고통당하는 모습 앞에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 고통과 신음 속에 있는데 놀라운 건 그 고통의 장본인이었던 사랑하는 딸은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을 지키고 신앙 안으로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나의 무능함을 깨달으면서 그 무능함 속에서 바라보는 사랑하는 딸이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 실명 속에 다가가면서 하나님의 치유함도 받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딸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꼬꾸라지기 시작하고 자신의 무능함과 함께 그 딸이 보았던 빛, 그 빛을 자기도 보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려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의 인생이 변화되어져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 딸이 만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이어령 장관의 변화, 만남을 통한 회심의 사건이 이슈화 되어졌던 것. 그래서 그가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을 쓰기도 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남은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왔던 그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의 삶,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분의 삶, 만난 이후에 그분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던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야곱의 인생도 어쩌면 그와 비슷하지 않을까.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뭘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발꿈치를 잡고 나온 사람, 사기꾼이라는 그러한 별명과 함께 그의 인생의 파노라마를 쭉 보면 그가 가지고 있었지 못했던 장자의 축복, 어떻게 했어요? 팥죽 한 그릇에 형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 축복을 받아놓고 뺏어놓고 그것이 어련히 기다리면 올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언제 올까 싶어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에게 자신이 에서입니다. 자기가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에서라고 이야기하고 거짓말하면서 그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잔뜩 받게 되어지죠. 그로 인하여서 형 에서에게 죽임을 당할까 봐 멀리 살고 있는 삼촌에게로 야반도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가 한 20여 년의 방황생활 속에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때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형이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형이 가장 먼저 치면 자기가 맨 앞에 가게 되어지면 죽을까봐 어떻게 해요? 양과 가축과 모든 짐승들을 먼저 보내요. 그 다음 뒤에 누굴 보내요? 그 다음 덜 사랑하는 레아와 그의 가족들. 그 다음은 누굴 보내요? 그래도 사랑하는 라헬과 그의 가족들. 그리고 치고 치고 치는 소식 들어가면서 자기는 살려고 결국은 얍복강에 혼자 남아있는 아주 약삭빠르고, 그렇죠, 아주 사기꾼적인 기질이 다분히 있는 야곱의 인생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을 합니다. 허벅지 관절이 부러질 정도로 씨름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에게 가게 해라 라고 이야기할 때, 아니요, 어떻게 만난 기회인데 나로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을 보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과 싸우면서 결국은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는 이러한 야곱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쭉 야곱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누가 떠올라요? 저는 아닙니다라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계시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뺏길까 봐 때로는 내 힘과 노력으로 아둥바둥 그것을 챙기며 그것을 얻으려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지 않을까. 아, 저는 아니에요 목사님. 저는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왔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런 삶을 우리가 모두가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야곱과 같은 우리의 모습들이 늘 우리 안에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아니라고 부정하는 사람들이 더 수상한 거죠. 그렇죠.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그로 가게 해달라고 말하는데 자신을 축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그 하나님의 사람이 야곱에게 뭐라고 물어봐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이유가 뭘까요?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그럴까요? 아니죠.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 야곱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야곱 자신의 생애, 자신의 삶을 살았던 과거의 삶을 되돌아보라는 얘기. 에서 형으로부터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갈취했던 것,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았던 것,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 야반도주하고 또 삼촌의 집에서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그렇게 앞에 나아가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그 천사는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아니, 내 이름이 야곱이라는 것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의 인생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질문인 거고, 그 질문에 야곱은 자신의 인생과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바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야곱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에게 좀 물어봤어요. 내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이 뭘까요? 다 아시죠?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건 이름을 묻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이름에 맞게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느냐, 무엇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살아왔느냐. 지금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었는데 지금 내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고 그 믿음으로 살아온 인생 속에서 지금까지 걸어온 내 인생의 모습을 되돌아보아라. 여러분에게도 각자가 그런 시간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도 전도사가 될 때, 목사가 될 때, 또 선교사가 될 때, 제가 중국에 갈 때에는 제 이름을 그냥 쓸 수 없기 때문에 제 이름을 바꿨다고 말씀드렸죠. 황다윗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 다음에 얼마나 다윗과 같은 시련이 많았는지, 그러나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도 많았다는 걸 생각해 보면서 이름을 바꾸는 개념, 그것뿐만 아니라 직분을 맡을 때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장로님들이 되어지고 때로는 임원이 되고 기관장이 되고 부서장이 되어질 때, 재직으로서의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 때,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오늘 야곱에게 그 질문했던 것처럼 내 이름이 무엇이냐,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며 살았느냐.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직분은 갖고 있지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너의 중심에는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느냐? 사기치고 있지 않느냐? 이중인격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교회에 와서 예배는 드리면서도 내 삶의 모습은 너무나 다른 이중적인 모습을 살아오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면서 주님이 오늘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묻는 질문, 내 이름이 무엇이냐? 예, 주님, 저 누구누구 아무개입니다. 아니, 내 인생이 지금 예수님 만나기 전, 예수님 만난 이후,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인생 속에 어떻게 살아오고 있느냐? 그렇게 남에게 보여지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일대일의 만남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주님, 나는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들.
오늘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거짓으로, 가식으로, 형식으로 숨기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심정으로, 예 하나님, 나 이렇게밖에 살지 못했습니다. 나의 연약함입니다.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하지만 아직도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연약한 모습입니다. 예 주님, 나는 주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지만 아직도 무늬만 종교인 것처럼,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나를 중심으로 나만을 생각하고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 자신이 철저하게 주님 앞에서 고백되어지는 오늘 우리 금요 기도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야곱입니다 라고 야곱이 이야기를 하죠. 그럴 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창세기 32장 28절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아라. 이제부터 이 전까지 야곱 사기꾼이 되어졌고, 이 전까지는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남을 속이고 또 속임을 당하고 아둥바둥 달려왔던 너의 인생, 이제는 그렇게 살지 말고 무엇으로 살아라? 이스라엘로 살아라. 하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집니다. 이스라엘의 뜻이 뭘까요? 그 뜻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나 대신 싸우게 하라. 하나님이 나 대신 싸우게 하라. 이전에는 어떻게 싸웠을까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싸웠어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속이고 앞장서고 다투고 갈취하고 살아왔던 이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아니, 이제부터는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로 부르게 하라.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뜻이 뭐라고 말한다고요? 하나님이 나 대신 싸우게 하라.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할까요? 하나님이 나 대신 싸우게 하라. 지금 여러분 누가 싸우고 있느냐는 이야기예요. 야곱이라면 아직도 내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라면 아직도 내 남편과 아직도 내 부모와 아직도 내 삶의 문제와 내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는 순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지는 그 순간 이후로부터는 그가 싸우는 게 아니라 누가 대신 싸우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대신 싸우게 하시는 거예요. 그건 뭘 의미할까요? 내어드리는 걸 의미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문제와 내 모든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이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나 대신 싸우게 하라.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만이 아니라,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에 나가면서 우리가 변화되어져야 할 가장 중요한 변화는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게 하시는 거예요. 올라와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이것 해주십시오. 이것 응답해 주십시오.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는 싸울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대신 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거고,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시간이 되고, 하나님이 그 싸움을 싸워서 놀라운 은혜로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그들이 홍해 앞에서 원망하며 불평합니다. 그들이 마치 자기의 힘으로 출애굽한 것처럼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기들의 힘으로 마치 10가지 재앙을 하고 바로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고 그 상황에서 그들이 출애굽한 것처럼 홍해 앞에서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원망하며 불평하면서 다시 리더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그들의 마음, 그 마음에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의 저항과 함께 그들의 힘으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 또 그들의 힘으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했던 것처럼 그렇게 오만하면서 그 문제 앞에서 리더를 세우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죠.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한 번 더 우리 믿음으로 선포할까요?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우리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싸워 주십니다. 나는 가만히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 나는 묵묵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과의 전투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군사 사울 왕과의 차이점은 딱 하나였어요. 이스라엘 군사들과 사울 왕은 그 골리앗 앞에서 자신들이 싸우려고 했던 겁니다. 자신들이 이기려고 했던 겁니다. 자신들의 힘과 자신들의 노력으로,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블레셋 장수였던 골리앗을 이기려고 했다는 거죠. 그런데 조그마였던 초립동이었던 다윗은 이스라엘 군사와 또 사울과의 차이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은 나아갈 때 자기가 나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저 골리앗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죠. 사무엘상 17장 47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또 야훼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야훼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다는 거? 하나님께 속했다는 거.
이스라엘 군사들도 하나님 믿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안 믿었을까요? 사울도 하나님 믿었습니다. 근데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요, 관점이 너무너무 달랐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나 사울은 자신이 싸우려고 했지만 다윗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칼과 창이 아니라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 이깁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 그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우리가 싸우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절망하고 실망하고 포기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다 보면 우리가 싸웠는데 해결됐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쭐하고 교만하고 내가 무언가를 한 것처럼 그렇게 자만함으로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장 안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만 붙들게 되고 또 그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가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보십시오. 야곱이 그렇게 이 허벅지 관절이 부러졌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아니, 이제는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져라. 예, 이스라엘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다음 야곱의 행동은 뭐예요? 가장 뒤에 처져 있었던 야곱이 가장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형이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오는 그곳에 다리를 쩔뚝 쩔뚝대면서 그 형 에서에게로 돌아갑니다. 에서가 명령 한마디면 그 야곱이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그 위험 속에서도 이 야곱, 아니 이스라엘은요, 철저히 깨달습니다. 아, 이 전쟁, 아, 형을 만나는 것, 죽고 사는 것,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주시지. 하나님이 싸워주시지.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쫄뚝거리면서 맨 앞으로 형 앞에 달려갈 때 형의 칼이 야곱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분노 속에 있었던 그 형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그 마음을 녹여주셔서 함께 서로 부둥켜 안고 함께 서로를 용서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그 모습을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에서가 그렇게 쉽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얼마나 이를 갈았을까요? 자기에게 주어진 축복권 다 빼앗겼어요. 400명을 끌고 와서 그냥 모두 다 몰살시키려고 했던 그 모습이었지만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순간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마음을 만져주시자 야곱을 불쌍히 여기게 되고 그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모습 속에서 서로가 함께 그 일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지는 그 삶을 통하여서 나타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안에 하나님이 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 하나님 앞에 매달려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것이 저절로 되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그 하나님의 사람과 싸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밤새도록 허벅지 관절이 부러지고 나를 놓아주어라, 나로 가게 해라. 안 됩니다. 나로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난 놓지 않겠습니다. 오늘 내가 당신을 놓아주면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불태진의 믿음, 허벅지 관절이 끊어지고 쩔뚝쩔뚝 대면서도 그 시간, 그 시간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승부를 걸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셨고 그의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화목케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 이어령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딸의 아픔의 시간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10여 년 동안 딸이 암을 걸려서 고통합니다. 실명이 되어지는 위기 속에 손주가 고통당하는 모습 보면서 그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철저한 무능한 자신을 바라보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있었기에 그가 한 교회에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부활한 주님 앞에서 눈이 멀어지면서 그가 꼬꾸라질 때 그때로부터 그가 변화되어져서 사울이 아닌 바울이 되었던 것처럼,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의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고 비겁했고 그렇게 배신자의 모습으로 연약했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에 받고 담대히 나아가 3,000명 5,000명 부흥케 하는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오늘 저는 그렇게 기도하며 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기도회가 얍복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회, 하나님 저희 나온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가지고 힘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의 애씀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철저히 내려놓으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오늘 이곳이 얍복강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메섹 도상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그 고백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다음 주에 또 오겠지? 아니요, 오늘이 얍복강의 야곱의 그 간절한 심령이 되어져야 돼요. 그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 속에 터치하여 주시고 내 마음 속에 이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교회에 나오는 것만이 아니라 제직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삶의 자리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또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주님과의 만남, 그리고 변화되어진 우리의 모습, 그 삶이 오늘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우리 그 고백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서 마음껏 하나님의 역사하심, 오늘 이 기도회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